할렐루야. 희락교회 온라인 예배에 들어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거룩한 주일이 되었습니다. 마음을 정돈하시고 2021년 1월 31일 주일 낮 예배를 성부, 성자, 성령 우리 하나님께 묵도하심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참 세상은 어지럽고 아버지 죄악이 충만한 가운데 있으나 우리는 너무나도 세상을 감당하기에 부족하고 연약한 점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예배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 품어주시고 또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고 죄악을 이길 힘을 허락해 주시며 각종 유혹으로부터 이길 힘을 주시어서 이 한 시간에 주님을 향하여 예배하게 해주신 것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오시옵소서. 인생들만 모인 곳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성삼위일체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온전히 이 예배를 주관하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경배와 찬송 5장이 되겠습니다. 5장. 이 천지간 만물들아 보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성시교독은요, 찬송가 뒤에 4번이 되겠습니다. 교독문 4번. 4번을 다 찾아주시고요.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교독문 4번 시편 5편이 되겠어요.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해 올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못하시는 분들은 여기 자막을 보시고 함께 기도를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0장이 되겠습니다. 260장. <clears throat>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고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낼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홀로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무엇이간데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어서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는 내 것이라고 택정하여 주시고 하늘 백성으로 삼아 주시나이까. 오 하나님, 이 구속의 놀라운 은총에 감사하여 하나님 거룩한 주의 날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하고 다른 곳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아버지 존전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 한 시간 우리의 찬양을 올려드리오니 찬양을 흠향하시고 기도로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가오니 만나주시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듣고자 이렇게 엎드렸나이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각자의 심령 속에 성령이 운행하시고 조명하시고 감화하시고 감당하여 주어서 하나님의 약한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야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부족한 종입니다. 죄 많고 허물이 많습니다. 아버지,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자격이 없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섰사오니 성령 하나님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고 생각을 주관하여 주시어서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이론으로 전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을 따라 증거할 수 있도록 이 한 시간을 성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네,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2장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11장.
11장 아니지, 이렇게 그냥 2장.
한참 걸리네요. 11절. 네, 2장 11절.
11장.
아, 왜 자꾸 11장이 나오지? <clears throat> 2장. 2장. 네. 2장에 11절. 네, 이제 나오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네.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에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
네, 여기까지입니다. 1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으로 말씀을 증거하겠는데요. 말씀 들어가기 전에 찬송가 342장 한 장 부르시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넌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많은 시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 당할 때 이 찬양 부르시고요. 잘 이기시면 하나님 반드시 상급이 있어요. 우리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투자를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일부 이제 촬영을 여기서 마치고 바로 이제 또 설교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하시면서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라요.